어, 주변이 싹 다 아파트고 입지가 뭐 아주 좋은데?
어, 신혼부부 분들한테 어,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죠.
네네네.
입지가 깡패야 여기는.
맞습니다.
모두가 찾던 집 발빠르게 찾아드리는 하우스런티비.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오늘 아파트예요? 현장이?
아파트? 아파트 해드릴까?
아니, 현장이 아파트예요? 왜 아파트 앞에 계세요?
아, 아파트는 아니고요. 보시면은 다 아파트잖아요.
네.
여기 현장이 아파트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
아, 여기 현, 어, 좋은데?
이 앞이야 바로.
어, 이 정도면 입지랑 인프라 되게 좋겠는데요?
버스 정류장 여기 앞에 있어 바로.
네네네. 그러니까. 오.
그리고 역도 걸어서 십 분이면 가고요.
네.
여기 일산 일산동에 나와 있어요.
어, 일산도.
주변 시세보다는 그래도 금액대가 조금 낮게 잘 나왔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두 개 동에 서른두 세대가 함께 모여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
네네. 네, 이거 따끈따끈한 신, 신상.
네, 우리 기다렸잖아 촬영하려고.
네네. 오, 바람 엄청 분다 또.
그래서 어, 바람 엄청 많이 부네.
오늘 현장이 여기죠?
네, 여기에요. 얼른 집 보러 가실게요.
네.
본격적으로 우리 집 구경하실 건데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은 집이 세 집이 있습니다.
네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크기는 다 비슷하고요. 약간의 주방 구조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전실 공간 보실 건데요. 지금 크기가 이십오 평형이에요.
네.
근데 구조가 바로 거실이 보이기 때문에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실 공간 딱 보시면 제 왼편으로 키 큰 장 세 개에 띄움 시공, 일괄소등은 제 왼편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네.
팀버보드로 이것도 약간 멋내기를 했어요. 그죠?
네.
그리고 중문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어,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어, 단, 단차도 높게 돼 있네요.
근데 먼지 안 들어와.
네. 네.
<laughs> 그리고 제 왼편으로 보시면은 공용욕실 있습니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공용욕실인데요. 평소에 비해서 어, 길게 잘 빠졌어요.
오, 괜찮다.
그죠?
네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요.
네.
어, 변기라든지 세면대도 넉넉하게 큰 걸로 잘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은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로 해서 공용욕실에서 나오시면은 첫 번째 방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첫 번째 방 길어요. 이천팔백에 삼천백입니다.
오, 괜찮다. 사이즈.
그쵸?
네.
근데 천, 맞아요.
일, 일산이잖아, 근데 여기.
일산이에요. 그것도 완전 번화가. <laughs>
어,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방 사이즈?
맞아요. 여기가 칠 층 건물이잖아요.
네.
두 개 동에 어우, 서른두 세대인데 그래도 크기를 잘 뺐어요.
네네. 층고가 조금 낮은 거 빼곤 괜찮은데?
근데 이렇게 높은 건물은 이 정도 기본적인 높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가 워낙에 높은 데를 좀 많이 봐서 그래.
네.
근데 에어컨은 없어요.
왜 없어요?
사억이 안 넘어.
아, 사억 안 넘어서?
사억 안 넘어.
사억 안 넘으니까 에어컨 패스?
그쵸. 여기 아파트 이런 데는 기본이 오억, 육억이잖아요.
음.
근데 여기, 여기만 빼고서 주변이 다 아파트야.
네.
근데 아파트 안쪽에 딱 이게 있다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제 부부 안방 공간을 보실 건데요. 크기가 사천구백에 삼천오백이야.
음, 괜찮다.
근데 드레스룸 없어.
드레스룸이 없어서 더 커 보이는 건가?
<laughs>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박이장 하나 짜 놓으시고 침대 머리를 이쪽에 놔두면 될 것 같아.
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쪽에다 화장대 놔두면은 뭐 드레스룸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이쪽 공간이 꽤 있네.
네, 꽤 있고, 보통은 이제 그런 이제 붙박이장이라든지 드레스룸을 설치를 하는데 여기는 구조를 좀 특이하게 빼기는 했어요.
네.
근데 이 공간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하나 딱 설치하면은 공간이 적은 공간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제 왼편으로 부부 욕실 있습니다. 부부 욕실 제가 들어왔는데요.
네.
사이즈 커요.
네.
제가, 그죠?
작진 않네요?
제가 들어왔다는 거는 크다라는 거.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라든지 세면대, 변기, 거기에 거울도 두 개나 어, 시공해 놨어요. 부부 방에서 나오시면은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 스물다섯 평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창가 쪽이 삼천육백이에요.
삼천육백.
네.
그럼 적당한 크기잖아요. 그죠?
생각보다 많이 크게 뺀 거죠.
아, 생각보다 큰 거예요?
네. 그리고 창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크게 잘 뺐고요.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에 여기 조명 봐봐.
음.
디귿자로 이렇게 잘 해놨죠.
네네.
그리고 메인 조명도 어, 잘 해놨고요.
우물형 천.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보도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어, 너무 좋아. 예쁘다. 고급지다.
음, 네, 괜찮네요.
그리고 팀장님 앞에 보면 비디오 컨트롤도 깨알같이 잘 시공해 놓으셨고요.
네.
뒤쪽으로 보시면은 소파 월일 자리는 이거 교토다.
겨터.
이거 뭐 어떤 거에 굉장히 강하죠?
이거 뭐 석고보드 같은 거 아닌가?
이거는 습기에 강해요.
아, 스키.
예, 그래서 습도 조절하기에는 굉장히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제 정면으로 보시면은 지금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일자형이에요.
음, 일자.
평소에 비해서 주방도 크게 잘 뺐어.
어, 그러네요.
예, 그리고 따로 식탁 안 가져오셔도 돼. 여기는 단차로 해가지고 식탁을 따로 이렇게 딱 해놨어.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신경 쓰신 것 같고요. 여기는 삼구 쿡탑이야.
가스죠?
가스. 나 내가 좋아하는 가스.
음. 네.
그리고 매립형 후드에 여기 조리 공간도 이만큼이 있고요. 오, 여기 왜 이렇게 개수대 커?
어, 요즘에 개수대가 크게 나와요, 깊게.
어, 이거 한 사십 평대 돼야 이 정도 되는 거 아닌가?
뭐 일단 작으면, 작은 거보단 큰 게 낫죠?
음, 음. 그렇죠. 위에도 수납장 굉장히 많이 시공해 놨고요. 밑에 색깔 틀려.
네.
괜찮아.
네, 포인트 좋습니다.
네.
잘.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크게 잘 마련해 놨고요.
네네.
이제 바로 세 번째 방 있습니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크기가 이천팔백에 이천육백이에요.
오, 괜찮네, 사이즈.
그쵸? 거의 네모 반듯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같이 있어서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학군도 굉장히 좋잖아요. 어린 자녀분들 키우신다고 하면은 어, 여기 굉장히 강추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딱 세탁기, 건조기 놔두는 자리네, 여기가.
음.
어, 이 안쪽으로 보시면 또 여기도 보일러실이 있잖아요. 청소기처럼 잔진 같은 거 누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환기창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서사랑 팀장이 소개시켜드린 이 집은 어떠셨어요, 팀장님?
아, 여기 신혼부부들이나 이게 또 크, 크다고 다 좋아하진 않잖아요, 사람들이. 그죠?
맞습니다.
네, 여기 좀 아담하고 일단 입지가 좋으니까 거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맞아요. 우선은 교통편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완전히 인접하잖아요.
네.
그리고 일산역이 걸어서 여성 걸음으로 십 분도 안 걸려요.
어, 그러면 굉장히 역세권인데.
네, 그리고 주위에 보면 다 아파트야. 여기만.
네네.
음.
그냥 주변에 다 아파트라 인프라가 뭐.
그리고 나중에 여기 투자 목적으로 어, 돈 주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집이 있으신데도 투자 목적으로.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강추고요. 여기가 두 개 동에 서른두 세대가 함께 모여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
어, 따끈따끈한 현장이에요.
근데, 근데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그죠?
줄 서서 계약서 쓴다 여기?
줄까지 섰었어요? 난 줄 서는 건 못 봤는데.
아, 못 봤어요. 아까 커피 드실 때 옆에서 나 깜짝 놀랐잖아.
네. 아.
그리고 여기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하 일 층, 그 다음에 지상 일 층으로 해서 자주식으로 해서 백십 퍼센트라고 하니 그것 또한 참고 부탁드립니다. 분양가는 삼억 중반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타입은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층에 세 가지 타입이 있으니 그거는 오셔서 좀 구경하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분양가는 내, 실입주금은 내 생애 최초다 하면은 한 삼천 정도면은 입주 가능하다라고 하니 그것 또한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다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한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뭐 주변이 싹 다 아파트고 입지가 뭐 아주 좋은데?
어, 신혼부부 분들한테 어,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죠.
네네네.
입지가 깡패야 여기는.
맞습니다.